시끄러워요. 깨깨거리지 말고.
바보 강아지. 바보 똥꼬. 똥바보. 이 귀여운 방댕이야. 귀여운 똥꼬 방꼬야. 얼굴만 이쁘면 다야? 말을 안 듣는데? 응? 못된 짓만 하고 말썽만 피우고 얼굴이 백날 천날 이뻐봐야 저렇게 지졌어 하는데 누가 이뻐해? 누가 이쁘다 해줘? 말썽쟁이라고 혼만 나지. 얼굴이 이렇게 이쁜데. 얼굴 봐봐. 이쁘니? 아, 그 이뻐. 아, 얼굴 이쁜 거 맞아. 대박이 사랑해. 말 안 들어도 사랑해. 이 귀한 방댕이야.